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다용도 꽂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굽지 않는 도예토 가지고 다용도 꽂이. 자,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용도 꽂이는요, 먼저 밑바닥이 있어요. 밑바닥. 자, 밑바닥을 좀 잘라서 이렇게 주물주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먼저 잘라주지 않고 그려주는 거예요. 그려줘서요. 이렇게 도구 이용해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밑바닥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나머지 흙 가지고 이렇게 좀 길게 밀어주는 거예요. 먼저 사각형을 좀 만들어주고, 자, 지금은 이 도예토를 가지고 흙판을 만들 거예요. 판을 만들어서 한 번에 말아 올리는 거예요. 자, 이거를 우리 도예 기법 중에서 판 작업이라 그래요. 판을 만들어서, 흙판을 만들어서 작업하는 판 작업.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쭉 밀어준 다음에요. 자, 이거를 재단을 해주는 거예요. 자, 재단을 할 때는 요런 나무판들이 좀 중요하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요거 그려줄 때는 약간 잘라줄 때는 좀 크게 해주는 게 좋아요. 좀 넓게. 왜냐면 말다가 이제 모자르면 안 되니까 좀 약간. 자, 자투리 흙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요거 다 장식을 해줄 거예요.
자, 한번 사이즈 한번 볼게요. 말아 올리는 정도. 이렇게. 짠. 자, 요거로 딱 이렇게. 자, 어느 정도? 맞았죠. 그죠? 이렇게. 약간만 더 밀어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크기가 맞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대볼게요. 자, 얼추 크게 됐답니다. 이렇게. 자, 지금부터 접합을 해줄 겁니다. 접합할 때는 살짝 물 좀 발라주면 좋아요. 자, 물은 접착제 역할을 하니까요. 자, 붙이는 부분. 자, 밑바닥 이렇게 발라주고, 자, 여기도 자, 옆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냥 겹치게, 중첩되게 겹치게 이렇게 붙여준답니다. 힘을 줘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자, 됐죠. 그러면 원통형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접합을 딱 해줍니다. 이렇게 해줘갖고 도구를 이용해서 그냥 잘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돌려가면서 붙여주는 거예요. 자, 이런 방법들은 도예토뿐만이 아니라 일반 도자기 만드는 흙이랑 그 다음에 지점토, 이런 방식을, 이런 기법을 활용하면요, 좀 더 다양하게 작품을 만들 수 있답니다. 물을 너무 많이 묻히지 말고요. 자, 붙일 수 있는 딱 그 적정량만 묻혀주면 되시고요. 물을 너무 많이 묻히면 갈라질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짠. 금방 됐죠? 이렇게. 도예토는 우리 아이들이 만지기에 되게 용이해요. 많이 갈라지지도 않고. 자, 이렇게 다용도 꽃의 기본 형태가 짠 완성이 됐답니다. 이렇게. 자, 얘는 잠깐 여기다 놓고 이제 장식할 것들 만들어 줄게요. 장식. 오늘은 하트를 좀 많이 붙일게요. 하트. 자. 이렇게 같은 흙을 써도 되고요. 아니면 다른 흙, 다른 색깔의 흙을 쓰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까만색을 한번 또 써볼게요. 까만색.
하트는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 하트 가지고 길게 흙가래, 자, 길게 치울까요? 내려놓고 길게 흙가래 코일링을 만들어 갖고 좀 꾸며줘 볼게요. 길게. 자, 이렇게 흙가래 만들 때는 안에서 밖으로 더블 쭉쭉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길게. 그죠? 짜장면 그릇 같죠? 짜장면 국수 같죠? 자, 그리고 잘라서 다른 색 흙을 사용할 때는 그 전에 사용했던 흙에 묻지 않게 조금 조심히 오염되지 않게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그다음에 지저분한 부분에는 이렇게 스폰지 같은 거 물티슈로 이렇게 닦아내주면 깨끗하게 닦입니다. 단 마르기 전에요. 이렇게 수정하고 싶으면 살짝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 깨끗해졌죠? 하고 까만색은 그만 쓰고 이렇게 됐습니다. 장식을 어떤 걸로 해볼까요? 장식을 이렇게만 해도 귀여울 것 같은데요. 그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여기다가 뭐 엄마 아빠 선물해 드려도 돼요. 아빠 사무실에 뭐 볼펜 꽂이 같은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엄마 화장대에 빗꽂이통, 빗 같은 거 꽂을 수 있는 그런 통으로 활용하시면 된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